어떡하냐?
그러게.
냉장고를 중고로 구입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 가게 문이 너무 <laughs> 작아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십삼 정도 돼.
어.
근데 그건 팔십이란 말이야? 근데 이렇게 해서는 들어올 수 있지만 이 문을 여는 즉시 이렇게 열잖아? 칠십, 칠십사밖에 안 돼. 어떡하냐?
문을 빼버려야지.
그러니까 문을 빼는 방법밖에 없어, 그러면. 아니면 얘를 살짝 안으로 살짝 집어넣어봐, 빼봐.
이렇게?
응.
이렇게 하면 어떻게 들어가?
아, 어떡하냐?
생각을 하고 샀어야 됐어.
그러게.
창문으로 할 수도 없고.
창문을 못하지, 무거운데.
야, 니네 사이즈 이따만하다며.
그러니까 어떡해?
이거 못 들어와. 아유, 이거 뜯어야지.
그거밖에 안 돼.
이거 안, 안 들어가.
창문은 돼. 근데 창문을 어떻게 들고? <laughs> 어, 네, 사장, 사장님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저기 들어오는 문 있잖아요. 이거 문짝을 잠깐 뺐다가 다시 이렇게 낄 수 있어요? 아니, 저희가 냉장고 큰 거 들어가야 돼가지고. 근데 저 문짝을 떼야지만. 아, 그게 아니라 제가 그 중고로 가져오는 거라서 트럭 싣고 올 거거든요. 근데 제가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어요. 문, 문이.
야, 이따 갖고 올게. 일단 보관을 해.
네.
네.
에?
당근마켓 안에 진짜 싼 게 진짜 많아. 한 이 개월밖에 안 쓴 거, 아예 안 쓴 것들도 엄청 많아.
나는 봐도 잘 모르겠더라.
그걸 잘 봐야 되는 거야, 엄마가. 어? 이런 것도 김치냉장고 이런 거, 이, 이거 김치냉장고 봐야 돼.
음. 어, 이거 괜찮다.
김치냉장고, 어, 이런 것도
이거 얼마?
안 빠지네.
예, 그 소스로, 오늘 소스로. 그 출장 좀 드릴 테니까, 예, 내일
지금 문이 안 닫혀가지고
멘붕.
냉장고만 들어오면 돼. 아, 진짜 그만뒀어요. 아, 그래요?
무는 거 아니지?
응?
자리를 비워뒀는데 주인이 여기를 찾지를 못하고 있네요.
팔십, 팔십, 한 팔십 점 오.
아니면 이걸 뜯어놓.
야, 진짜 이거 뜯는 게 나갈 수도 있겠다.
그쵸? 이것도 뜯어지거든요, 사장님.
오!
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오히려 싫을 것 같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오늘은 이제 문을 떼고 냉장고를 들여보내려고 합니다.
저희가 생각을 되게 좁은 줄 몰라.
어?
잠깐만, 이쪽 세워.
아,
밀면 들어와, 밀면 들어와. 예. 밀으셔, 밀으셔. 예. 이렇게 예, 우동 집어넣. 한번 나와보세요.
보통 그게 다 몇 년도라고 써있거든? 요번 연도에 사셨대요.
출장비 안 받아서.
아, 빨리.